대법원 2017년 3월 22일 선고 2016다258124 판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멸시효 항변은 당사자의 주장이 있어야만 법원의 판단 대상이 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그렇다. 이때 어떤 시효기간이 적용되는지에 관한 주장에 변론주의가 적용되는지 여부, 그렇지 않다. 당사자가 민법에 따른 소멸시효기간을 주장한 경우 법원이 직권으로 상법에 따른 소멸시효기간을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하여튼 이 사건의 쟁점은 사실에 관한 재판자료의 제출, 즉 소멸시효 항변을 하는 것은 당사자 변론주의에 따라서 책임에 맡겨져 있지만, 그러한 소멸시효 항변의 당사자 주장에 의한 주장은 당사자 주장이 필요하지만 거기에 상사시효, 민사시효, 어떤 시효기간이 적용되는가에 대한 것은 변론주의 적용이 없고 법원이 직권으로 적용한다. 법률의 해석, 적용에 관한 등등의 부분에서는 법원이 직권으로 하는 것이다 라는 쟁점이 있었습니다. 이 판례를 익히기 위해서 일반 강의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재판 절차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저기서도 말했지만 이 사실을 확정을 해서 실제 법규를 해석 적용해서 권리 의무를 확정하는 권리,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의무를 확정하는 절차가 판결 절차이다 라고 하면 돼요. 구체적인 사실 여부를 소전제로 해서 3단 논법, 여러분이 논리 뭐 이런 추론 이런 걸 배우는데 그 권리를 확정하기 위해서 사실을 소전제로 해서 그 다음에 대전제인 법규를 여기다 해석 적용을 해서, 그럼 아까로 친다면 소비대차의 대여 사실이 있다라면 또는 없다면의 사실 확정을 하는데, 그게 확정된 다음에 법규로서의 민법 598조 등의 소비대차의 조문을 해석 적용을 해서 그 다음에 오케이가 되면 채권자인 원고에게 그러한 권리가 있다고 확정해 주는 거고, 만약에 없다면 원고가 그럼 받을 권리가 없다고 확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왜 판단의 절차는 이 3단 논법을 쓰는지를 잘 이해를 한다면, 우리가 물권법, 채권법 등에서 설정했던 권리라는 것은 관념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볼 수 있거나 만질 수가 없어요. 이런 물건이라는 대상은 보거나 만질 수 있죠. 파란색의 이런 분필이면 분필 이렇게 보거나 만지거나 할 수 있는데 요거를 둘러싼 싸움에 있어서 이게 과연 내 권리자 내 소유권이다 라는 어떤 싸움을 벌일 때의 대상이 아닌 물건에 대한 권리인 물권, 소유권 또는 돈 빌려준 것에 대한 청구권인 채권이라는 권리는 물권, 채권은 관념적으로 만든 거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손을 들어줘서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그 보거나 만지거나 하면서 이 판단자가 법관인 법원이 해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그러한 채권, 반환 청구권이라는 관념적으로 만든 것을 판단하기 위해서 이런 3단 논법을 써요. 그러한 반환 청구권이 너한테 있다라고 하기 위해서는 소비대차 사실이라는 사실을 소전제로 해서 그럼 대여 사실이 있네. 그럼 우리가 이제 법규의 해석 적용을 해서 그것에 맞춘 소비대차의 채권법의 민법의 그 규정에 따라서 그러면 마지막에 네가 채무자는 반환을 해야 된다라는 반환 청구권이 이러한 소전제라는 사실 확정을 통해서 법규라는 해석 적용을 통한 대전제를 가지고 권리 의무를 확정한다. 즉 우리가 판단자인 재판은 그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보거나 만질 수 없는 그 관념적인 물권, 채권 등의 권리를 확정해 주기 위해서 이런 3단 논법을 쓴다. 그래서 사실을 확정하고 법규의 해석 적용을 하고, 그럼 사실 확정은 민사사건에 있어서는 계속 사적 자치가 그대로 소송법에 오니까 이런 것에서 사실을 확정을 하기 위한 그 단계는 당사자에게 맡겨져 있기 때문에 변론주의라는 조금 뉘앙스상으로 딱 선뜻 안 떠오르는 용어를 쓰는데 당사자가 그런 주장을 펼쳐야 돼요. 그러니까 법원이 그런 판단을 해주기 위해서는 사실을 주장을 해야 돼요. 요 단계는 당사자한테 맡겨져 있어요. 한편 대전제인 법규의 해석 적용은 당사자가 이게 소비대차라고 뭐 주장은 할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법원의 책무이자 직책으로 법원이 해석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사실 주장만 펼치면 그게 소비대차가 되는지 등에 대한 법규의 해석 적용은 법원이 해서, 그래서 해석 적용한 결과로서의 효과로서 반환해야 된다라는 어떤 결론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법규의 해석 적용은 법원의 직책이자 책무인데, 다만 여러분이 민사법에서 그런 해석 적용을 관한 것을 계속 공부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건 판단자의 입장에서 어떤 해석하고 적용하고 이 문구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 이 문구를 여기에 적용할 수 있는 건가, 뭐 이런 등등은 여러분이 지금 공부하는 실체법에서 하고 있는 것인데, 그건 원래 당사자가 뭐 그런 주장을 할 수는 있지만 예컨대 이렇게 하면 이해된단 말이죠. 어떤 사실을 주장해 놓고 이게 상거래인지 순수한 민사적인 거래인지 뭐 등등은 주장을 자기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주장으로 이런 이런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시효에 걸리는 거 아니냐라는 그 단계까지는 당사자가 하는 것인데 이게 과연 상사시효로서 3년인지 민사시효로서 10년인지는 이제 그 사실관계를 당사자가 나는 이게 유리한 3년이 유리한 쪽은 상사시효를 적용하려고 주장을 펼칠 거고 만약 이게 시효 완성을 막으려는 측에서는 10년짜리 민사시효에 불과한 겁니다 라고 주장은 펼지언정 그 주장을 뭐 펼치는 것까지는 입을 막지는 않는데 그것의 해석 적용은 법원이 하는 거다. 너는 사실을 말하라. 나는 판단을 법을 말한다 라는 격언이 있듯이 어떤 사람들의 분쟁에 있어서의 관계만 사실관계만 말을 하면 법원이 거기다 물론 시효까지 주장은 해야 돼요. 시효 주장을 해야 돼요. 변론주의 때문에 여러분이 민법에서 민법 총칙을 배울 때 뭐 절대적 소멸설, 상대적 소멸설 배울 때 민법의 시효에서 어떻게 설명돼요? 원래 절대적 소멸은 아닌 절대적 소멸설을 취하는 입장에서는 상대적 소멸설보다 설명하기가 뭐하니까 어떻게 해요? 절대적 소멸하면 그냥 당연히 절대적으로 소멸해야 되는데 그래도 주장을 하고 원용을 해야 된다라는 건 뭐라고 해요? 민사소송에서 뭐 변론주의 때문에 원용해야 된다. 아마 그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절대적 소멸설을 취하는 입장이 더 일반적이면서도 그럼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때 그래도 안 돼. 그렇게 아닌 것을 설명할 때 아마 변론주의가 등장할 거예요. 그래요? 민법 총칙에서? 그래요? 금시초문? 어? 금시초문? 맞아? 나 지금 나 몰라. 난 30년 전에 배운 얘기라. 어? 맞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런 영역은 요 사실을 이제 주장을 펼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게 그렇게까지는 펼쳤지만 그게 상사시효가 가느냐 민사시효로 가느냐는 법원의 직책이자 책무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판단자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걸 하고 물론 이런 법규의 해석 적용이 잘못했다라고 당사자가 주장해서 계속 싸움을 벌릴 수 있죠. 당사자가 생각한 대로 해석 적용을 해서 당사자가 원하는 결과가 나왔으면 받아들이겠지만 그러한 결과가 안 나왔으면 그 1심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어요? 항소를 하고 또 상고를 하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소심은 1심과 2심은 사실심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2심에 대한 대법원은 법률심이라고 해요. 그럼 그 용어가 뭐냐? 1심과 항소심까지는 이러한 사실 주장을 계속 펼치면서 법원이 법규 해석 적용을 한 결과로서 계속 <clears throat> 진행한 결과로 결론이 나오는데 대법원에 대한 상고는 법률심이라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뭐는 못한다? 사실 주장을 펼치는 단계는 스톱이 돼요. 항소심에서 끝나는 거고 대법원에 대해서는 뭐만 이제 불만이다라고 따지면서 상고를 하는 거냐면 이 부분에 대해서 당사자가 네가 A라고 법규 해석 적용을 했는데 그 결과 내가 졌어요. 그러니까 1심과 2심 단계까지는 어떤 사실 주장을 계속 더 추가로 펼치거나 계속 거기에 대해서도 문제 제기를 해 나가면서 싸움을 벌리는 거고, 한편 법규의 해석 적용은 당사자가 주장을 뭐 하는 걸 막지는 않지만 하여튼 법원이 직책이자 책무로서 법규의 해석 적용을 해서 이 결론으로서 판결로 나타내는데, 그 판결의 결론이 못마땅하다라고 상고하는 대법원 단계는 이제 뭐 갖고는 다툼을 할 수 없냐면 사실 주장의 옥신각신은 할 수가 없고, 법규의 해석 적용을 내가 생각할 때는 A라고 해석을 했는데 그 결과 내 결론이 뭐 졌다든지 했을 때 이건 A라고 해석해야 되는 게 아니라 A의 반대인 B라고 해석해야 된다라는 류의 싸움만을 하는 게 상고심이, 이게 1심, 2심, 3심에 있어서 상고심이 법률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상고심에서는 더 이상 사실 주장을 하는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에 대한 싸움은 더 없어요. 요 법규의 해석 적용은 법원의 직책이자 책무이긴 한데 그게 못마땅한 걸 갖고 하는 거예요. 상고심의 대법원에 대해서는 그게 그래서 상고는 법률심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런 거예요. 1심과 2심과 달리. 하여튼 이런 게 재판의 구조예요. 다시 한번 말을 한다면 사실을 확정해서 법규의 해석 적용을 해서 권리 의무를 확정하는 게 판결 절차의 기본이다.
대상 판결은 민사소송 절차에서 변론주의 원칙은 권리의 발생, 변결, 소멸이라는 법률효과 판단의 요건이 되는 주요 사실에 관한 주장 증명에 적용된다. 따라서 권리를 소멸시키는 소멸시효 항변은 변론주의 원칙에 따라 당사자의 주장이 있어야만 법원의 판단 대상이 된다. 그러나 이 경우 어떤 시효기간이 적용되는지에 관한 주장은 권리의 소멸이라는 법률 효과를 발생시키는 요건을 구성하는 사실에 관한 주장이 아니라 단순히 법률의 해석이나 적용에 관한 의견을 표명한 것이다. 이러한 주장에는 변론주의가 적용되지 않으므로 법원이 당사자의 주장에 구속되지 않고 직권으로 판단할 수 있다. 이러한 주장에는 변론주의가 적용되지 않으므로 법원이 당사자의 주장에 구속되지 않고 직권으로 판단할 수 있다. 당사자가 민법에 따른 소멸시효기간을 주장한 경우에도 법원은 직권으로 상법에 따른 소멸시효기간을 적용할 수 있다고 본 판례입니다.